Drop the beat.
비트 주세요. 금요일 밤 출발합니다. 예.
TV조선이 발굴하고 배출한 미스앤미스터 총출동 트롯 세계관 대통합 최고의 웃음과 노래로 여러분을 흥분시킨다. 여기는 금요일 금요일 밤에
금요일 밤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요일의 남자 여러분의 붐이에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뜨거운 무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오늘의 주인공 노래로 먼저 만나보시죠. 풍악을
기대돼 기대돼. 뭐야? 왜 이렇게 웅장해? 나 지금 누군가를 눈이 와. 맨발의 디바.
대박!
맨발로 무대하시는 거야. 윤복희 선생님.
와, 멋있다.
오, 너무 좋아. 헐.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잖아 이거.
어머나 어머나 어떡해.
어떻게 감히 내가 이분을 사랑하나 뭐라고 말은 못해도 이분을 만난 뒤 나도 모르게 너무나 변했네. 몸둘 바를 모르겠네. 왜 그가 내 마음을 이렇게 움직이는지. 지난 날 나는 많은 남자와 사랑을 했지만 이분은 달라. 유혹해볼까, 소리쳐볼까, 사랑한다고 고백해볼까. 예전에 결코 이런 일 잊지 않았네. 신기하고 무섭잖아요. 이렇게 된 내 자신이 언제나 내가 먼저 냉정했는데 왜 그이 앞에선 바보가 됐나요? 왜 이럴까? Should I bring him down? Should I scream and shout? Should I speak of love? Let my feelings down. I never thought I'd come to this. What's it all about? 만약 그가 어느 날 갑자기 사랑하오 내게 말한다면 난 어떨까? 틀림없이 뒷걸음치며 말도 못하고 도망갈 거예요. 무서워서, 아니 사랑해서, 너무 어려워서. 봐줘요, 눈이 안 보여. 보세요, 걷지 못해요. 자복한 혈루병자요, 일어서게 해주세요. 내 다리 고쳐주세요. 내 손을 만져주세요. 맹세요, 나는 당신을, 내게는 돈을 주세요.
진짜 숨죽이고 보는 무대잖아. 맨발로. 아, 숨이 안 쉬어지네 진짜.
내가 숨을 안 쉬지? 아, 소름 돋아.
I only want to say, if there is a way to take this cup away from me, for I don't want to taste its poison, feel it burn me, and I have changed. I'm not as sure as when we started. Then I was inspired. Now I'm sad and tired. After all, I tried for 3 years, seems like 90 hours. Then am I scared to finish what I started? What you started? I didn't start it. 무릎 꿇고 물어봅니다. 제 생에 무슨 이유로 가시 많고 험악한 곳 이곳에 저를 보내시어 이 고통 받게 하오. 지쳐버린 몸, 슬픈 이 마음, 사랑하는 내 형제들, 바람 불고 비 오는 날 고생하며 걸어가는 이 모습들 못 보겠어요. 아버지, 받겠습니다. 주시겠다는 그 잔 하나님 뜻 이루소서. 주신 잔을 받습니다. 제 마음이 변하기 전에 지금 그 잔을 주소서. 지금 그 잔을 주소서.
아, 오늘 뮤지컬 한 편 다 봤다.
다시 한번 금요일 밤의 역사를 만들어준 윤복희 씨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윤복희 씨와 오늘 특집으로 함께 하는데요. 금요일 밤에 시청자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금요일 밤 초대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만나서 반가워요.
영광입니다. 언제나 환영, 환영.
이 멋진 무대를 보여주셨는데 어떤 무대였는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1981년부터 2006년까지 제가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에서 막달라 마리아 역을 맡았는데 조금 전에 보내드린 게 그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메들리예요. 네.
7, 8분 하셨는데 순식간에 지나갔어.
그 감정과 선배님께서 어떤 내용을 전달하고 싶었는지 시청자분들께 그렇게 다 느껴져서 다시 한번 레전드이심을 증명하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맞아요. 인정합니다, 정말.
뮤지컬계의 대모 윤복희 사부님은 10대 때 한국 최초 걸그룹인 코리안 키튼즈를 결성을 해서 해외 진출을 하게 됩니다.
와, 진짜 예쁘셨다.
오!
멋있어. 와.
너무 세련되지 않았어요?
너무 세련됐다, 진짜.
야,
와.
야,
와, 의상이 너무 파격적이야. 와, 의상이 완전 화끈하다. 멋있어. 와. 무대를 그냥 씹어 드셨어.
야,
너무 자랑스러워. 와.
너무 멋있다.
이 시대 최고의 디바, 무대 인생 74년차 현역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 아티스트고 꾸준히 작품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 시대야.
아, 제가 뭐 별로 히트곡이 <laughs> 없잖아요. 몇 곡밖에 없지만 그래도 조영남 씨보다 뭐 많아요. 근데 제가 <laughs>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제 얼마 안 되는 곡들을 이렇게 불러주신다고 그래서 너무나 영광이죠. 그래서 그냥 기쁜 마음에 왔습니다. 네.
네,
환영합니다. 선생님 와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오늘 우리 사부님 앞에서 이제 노래를 저희가 이제 불러야 되는데,
아, 못하겠어요.
안성훈 씨, 사부님 앞에서 노래 할 수 있으시겠어요?
이렇게 부담되는 적은 처음이어가지고 저는 오늘 객석에 있겠습니다.
네?
죄송한데 객석에 자리가 없어요.
어디 가요? 어디 가?
저기요, 자리가 없다고요.
뭐 하는 거야?
저기 앞에 누나들이 일로 와 이러는데 저기 들어가면 못 나온다. 저기 들어가면 못 나온다. 자리가 없어요. 저기 들어가면 못 나와.
여기도 부담스럽네요.
내가 항상 얘기했지, 일로 와 일로 와 할 때 따라가면 큰일 난다고.
날 따라 따라와.
자, 그렇다면 오늘의 룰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지금 앉아있는 팀원끼리 저희가 두 팀으로 노래 대결 시작을 할 텐데요. 행운 가득하시라고 윤복희의 복을 딴 복팀으로 갑니다. 복팀.
복팀! 복! 복!
그리고 기쁜 일 가득하시라고 희를 딴 희팀입니다. 네. 자, 1대1 대결을 합니다. 두 팀으로 나눠서 총 5번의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승패는 AI 마스터가 총점 100점 만점으로 여러분의 퍼포먼스, 눈빛, 무대 매너, 가창력까지 모든 걸 따져서 저희가 집계를 합니다. 그 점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요즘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AI가 1점 차 승부가 오늘 많이 나옵니다.
많아요.
그러니까 긴장 좀 바짝 해주시기 바랍니다.
AI가 뭐예요?
AI? 선생님은 생소하실 수도 있지.
그래, 모르실 수도 있지.
자, AI 안성훈 씨, AI 뭡니까?
로보트.
I는 분명히 intelligent인데
예, 예.
A의 약자는 뭐죠?
Artificial. Artificial.
Artificial Intelligent.
예. 예.
영어 발음 너무 좋으시다.
맞아, 맞아. 그거야.
아는 분이 양지은 씨밖에 없네. 예, 예.
맞아?
희재 씨 뭘 또 의심해요? 뭘 또 의심해?
아, 계속.
양지은 씨가 맞아? 그게 맞아?
제가 맞으면 다 의심해요.
아니, 그걸 의심을 해요.